안녕하세요. 짬누나입니다. 이 영상은요, 정말 긴급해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평상시에도 영상의 퀄리티는 좋진 않은데요. 오늘 같은 경우는 지금 2022년 9월 입영하는 육군 기술행정병 추가 모집 안내 3차가 떴어요. 그런데요, 이게 오늘 떠가지고 오늘 접수합니다. 접수 일정이요, 9월 1일 14시부터 선착순이고요. 모집 인원은 94명이에요. 얼마나 급한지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일단 이렇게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자, 모집 분야 한번 볼까요? 자, 94명이고요. 여기에는요, 좋은 것도 있고 나쁜 것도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에 있는 모집병들이 다 좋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본인이 선택을 하실 때는요, 여기에 내가 최소한 특기명이 어떤 거를 하는지를 한번 쭉 확인하시고요. 그리고 신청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많은 인원들이 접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거를 딱 하나만 선택을 해서 집중적으로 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